회계연도에 인도태평양 정책 집행에 이십오억 달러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북한 관련 예산은 일천만 달러가 책정됐는데 인권 증진 목적의 활동에 국한됐습니다. 최근 미의회가 승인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한반도 관련 예산을 이조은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미 정부 부처들에 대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패키지 예산안이 최근 의회 의결을 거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으로 발효됐습니다. 이중 국무부 해외활동 예산에는 아시아 정책 체계를 포괄적으로 담은 아리아법과 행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 시행을 위한 이십오억 달러 규모의 예산이 포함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제정된 아리아법은 한반도를 포함한 인도태평양 지역에 대한 미국 정부 정책의 기초가 되는 법으로 이천십구 회계연도 도중 제정돼 그동안 부분 예산을 통해 제한적으로 시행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총예산을 승인받음으로써 행정부는 아리아법에 담긴 인도태평양 정책을 완전히 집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리아법 제정을 주도한 상원 외교위 동아태 소위원장인 코리 가드너 의원은 예산 승인 직후 성명을 통해 미국 외교 정책의 역사적인 날이라고 반겼습니다. 그러면서 평양의 독재자와 베이징의 공산주의자, 프놈펜의 인권 유린자에게는 안 좋은 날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시아 안심법으로도 불리는 아리아법은 한국과 일본, 호주를 아시아 핵심 동맹국으로 두고 인도와 타이완과의 군사적, 외교적 관계를 심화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특히 북한에 대한 미국 정책의 목표는 최대 압박과 관여 캠페인을 통한 북한의 평화적 비핵화라고 명시했습니다. 아리아법에 따라 미국은 아시아 동맹국들과의 군사, 외교, 경제적 관여 증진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년 십오억 달러의 예산을 투입합니다. 이 예산에는 북한의 정부 자유 노력을 위한 연간 최소 일천만 달러의 예산이 포함됐습니다. 의회는 행정부가 국무부 민주주의, 인권, 노동국이 관리하는 경제지원기금에 최소 사백만 달러를 투입해 북한 인권 증진 활동 예산으로 배정하고 관련 활동을 위해 추가로 육백만 달러를 비영리 민간단체인 미국 민주주의진흥재단 기금에 포함시킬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번 회계연도에도 국무부 예산은 북한 정부에 대한 지원에는 절대 사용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단, 국제방송운용 조항에 따라 배정된 예산은 대북 방송 시간을 전회계연도 수준 이상으로 유지하는 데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또 북한의 사이버 공격 역량을 지원하는 해외 정부에 대한 원조 중단 조치가 이번 회계연도에도 포함됐습니다. 북한의 악의적인 사이버 침입 역량에 물질적으로 기여하는 거래에 상당 부분 관여한다고 판단되는 해외 정부에 대한 원조를 제공할 수 없도록 한 겁니다. 북한과 협력하는 해외 국가에 대한 원조를 제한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원조 제한 대상국은 캄보디아로 전회계 연도까지 포함됐던 이집트와 미얀마는 제외됐습니다. 이에 따라 캄보디아에 대한 팔천이백만 달러에 달하는 미국의 원조는 캄보디아 정부가 특히 대북 제재 이행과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과 같은 역내 안보와 안정 강화를 위한 효과적인 조치를 취해야 제공됩니다. 국방부 활동 예산도 북한 정부에 대한 지원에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국방부 전쟁포로 실종자 확인국이 북한에서 미군 유해를 발굴하고 확인하는 활동과 관련해서는 예외적으로 예산 지출이 허용됩니다. 이번 회계연도 패키지 예산안과는 별도로 처리된 국방수권법에 포함된 미정부 당국의 활동 예산 중 일부는 북한 정권의 각종 수입원에 대한 조사와 평가 활동에 투입됩니다. 미국의 열여섯 개 정보기관을 관장하는 국가정보국 국장은 국무부, 재무부 정보 담당 차관보와의 협의를 통해 물자 거래부터 노동 착취, 불법 사이버 활동 등 북한 정권의 수입원이 되는 최소 열두 가지 항목에 대한 정보평가 보고서를 작성해 의회에 제출해야 합니다. 김기근 기자. 미국 항공모함 두 척이 칠 함대 작전 구역에 전진 배치됐다. 이십삼 일 미국 인도 태평양 사령부에 따르면 항공모함 시어더 루스벨트호, 니미츠호가 지난 이십일 일부터 필리핀해에서 작전 활동에 나섰다. 미군은 이들 항모가 칠 함대 구역에 배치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미국 해군 칠 함대 작전구역에는 한반도도 포함된다. 미국이 남중국해 등에서 중국 해군력을 견제할 목적으로 항모 두 척을 전진 배치한 것으로 보이지만 최근 북한의 대남 군사행동 위협 등 한반도 안보 정세도 반영됐. 미군은 항모 두 척을 비롯한 항모 타격단이 방공훈련, 해상감시, 장거리 공격, 기동훈련 등의 임무를 수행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제임스 커크 제십일 항모 타격단장은 우리의 작전은 모든 국가의 이익을 위한 항행 자유와 합법적 바다 이용을 보호하려는 강력한 메시지라고 말했다. 루스벨트 항모 타격단은 유도미사일 순양함 벙커힐함, 대륙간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춘 베이스라인 칠을 최초 탑재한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러셀함, 이지스 구축함 라파엘 페랄탐 등으로 구성됐다. 랠프 존슨함 등으로 이루어졌다. 두 척의 항모에는 전폭기와 정찰기, 전자전기 등 각각 칠십여 대의 항공기가 탑재됐다. 이와 함께 북한이 천이백만 장의 대남 비방 비라를 제작했다고 밝히고 최전방의 대남 확성기 방송시설을 구축한 이십이 일에는 한미 정찰기 여덟 대가량이 동시에 출격해 대북 감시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항공기 추적 사이트 노콜사인에 따르면 한국 공군의 항공통제기 피스아이 일 대와 미공군 정찰기 리벳 조인트 일 대, 주한 미군 정찰기 가드레일 육 대 등이 대북 감시 비행을 했다.
한미 정찰기 여덟 대가 같은 날 출격해 대북 감시 비행에 나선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군 관계자는 최근 한미 정찰기의 대북 감시 비행 횟수가 늘고 대북 정보 분석 요원들도 증강됐다고 전했다. 소형 항공모함 한 대를 업그레이드하려는 인도는 새로운 항공모함의 공동작업에 대해 미국과 협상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승인이 되면 현재까지 두 나라의 가장 중요한 군사협력이 될 것입니다. 지역 내 군사력을 확장하는 중국과 균형을 맞추기 위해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의 작년 인도 순방 중 제트 엔진을 비롯한 항공모함 기술에 협력하기로 양국은 합의했습니다라고 로이터는 이천십육 년 이월 보도했습니다. 양국의 공동실무그룹이 이월에 뉴델리에 모였으며 이는 제안된 인도 항공모함의 설계, 개발 및 생산에서 협력을 확장하기 위한 일련의 회의 중 일부였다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 인도는 현재 항공모함 두 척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 번째 항공모함을 건조 중입니다. 영국에서 건조된 항공모함 아이엔에스 비라트는 세계에서 활동 중인 가장 오래된 항공모함입니다. 더 타임스 오브 인디아 신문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중반 퇴역하여 호텔과 컨퍼런스 센터를 갖춘 관광지로 변신할 것입니다. 러시아에서 건조된 항공모함 아이엔에스 비크라마디티아는 이천십육 년 이월 몰디브로 배치됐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중국의 인도양 지역으로 전략적 진입을 막는 인도의 조치로 보았다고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타임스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오랫동안 인도양의 강자로 여겨지던 인도 해군이 이 지역을 침입하는 중국 해군과 파키스탄에서 아프리카 해안 지부티까지 이르는 항구 인프라를 건설하는 중국의 활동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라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 인도는 자신의 최초 국내 제작 항공모함인 비크란트의 설계와 건조를 진행 중이며 이천십팔 년 또는 이천십구 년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전자기 캐터펄트를 사용하여 비행기를 발진시키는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을 건조하려 한다고 밀리터리 닷 컴은 보도했습니다. 인도의 현재 항공모함은 상향식 램프를 사용하여 비행기를 발진시키고 있습니다. 인도는 더 무거운 비행기를 발진시킬 수 있는 첨단 전자기 발진 기술에 미국의 지원을 구하고 있다고 미국 해군 작전사령관 존 리차드슨 제독은 이천십육 년 이월 로이터에 말했습니다. 부상하는 중국을 견제해야 한다는 공통의 문제를 가진 미국과 인도의 관계에 매우 온기가 돌고 있습니다라고 아시아 타임스 신문은 이천십육 년 이월 보도했습니다. 동맹국 관계가 완벽하게 수립된 것은 아니지만 미국 국방 관계자가 미국이 가장 아끼는 군사 기술을 떠오르는 남아시아 강국 인도와 나누려는 단계.